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뭐 야권 후보로는 서울시장 야권 후보로는 안철수, 오세훈 붙었는데 뭐 오세훈이 확정이 됐다고 합니다. 그런데 뭐 서울시장을 해봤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뭐 잘 안 하겠나 이렇게 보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민주당 박영선 후보하고 국민의힘당 오세훈 후보가 일 대일 맞대결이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박영선 후보도 십만 원씩 서울 시민들한테 준다고 하고, 또 서울시하고 서울구청들이 또 어, 선거 임박했는데 선거도 십오 일뿐이 안 남았는데 또 일조 원을 또 재난지원금을 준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런 것도 선거 끝나고 이야기를 해야 되고 선거 끝나고 줘야 되고 이렇지, 선거 전에 이 주는 거는 모르겠습니다. 서울 시민들이 어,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돈 선거입니다. 이리 되면은. 그러면은 재난지원금 줄 것 때문에 벌써 서울시 구청장들도 벌써 줘야지 이월달이나 일월달에 줘도 되지 않습니까? 이때까지 있다가 이제 선거 임박해가지고 선거 십오 일 남았게 돈으로 어, 표를 매수하겠다. 이것뿐이 안 되는 겁니다. 서울 시민들이 돈을 주면 받으세요. 근데 투표는 정당하게 해야 됩니다. 저는 뭐, 뭐 민주당 후보가 당선이 되든지 뭐 국민의힘당 후보가 당선되든지 저하고는 아무 관계 없습니다. 그렇지만은 서울시가 십 년 동안 무엇이 문제였습니까? 그래서 서울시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는 바꿔야 됩니다. 이제 서울 시민들이 이분의 어, 가슴에 손을 얹고 투표를 해야 됩니다. 그래 안 하면은 다음에 만약 보궐선거 같은 게 나오면은 이제 서울 시민들 책임을 져야 됩니다. 구상권을 서울 시민들한테 받아야 됩니다. 그러고 이번 서울시장은 일 년뿐이 안 합니다. 사 년짜리가 아닙니다. 그래서 서울 시민, 부산 시민들이 이번에는 알아서 돈을 주면 받고, 어? 투표는 정당하게 투표를 해야 됩니다. 돈 준다고 없을 리가 투표를 하면은 그거는 공산주의 국가입니다.
배급을 받는 것뿐이 안 됩니다. 서울 시민들이 배급받는 걸 좋아하면은 그렇게 하시고, 근데 이런 거는 좌우를 떠나서 선거기간에 이런 행동하는 거는 뭐 국민의힘당이 만약 그렇게 했더라도 잘못이고, 민주당이 이런 이야기 하면은 안 됩니다. 우리가 과거에 돈 쓴 것 때문에 얼마나 지금 없앴습니까? 그런데 지금 이렇게 어? 무작위하게 어? 박영선 후보는 십만 원씩 준다. 어? 서울 시민들한테. 또 서울시하고 서울구청장들은 일조 원을 풀겠다. 재난지원금 주겠다. 국민들이 돈 주는 것만 배급받, 돈 배급받는 것만 생각하고 투표를 하면은 결론은 서울시가 발전은 없습니다. 서울 시민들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. 어떤 당이든지 돈을 주고 어, 표를 산다면은 안 됩니다. 지금 음, 정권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? 돈을 주면은 서울 시민들을 받고 어? 투표할 때는 정정당당하게 우리 누가 되어서 서울시를 발전할 것인지, 서울시가 앞으로 얼마나 클지, 부동산은 어떻게 정리가 될 것인지 이런 거를 많이 생각해서 투표를 하시기를 바랍니다.